서울 잠실의 밤은 유난히 길었다. 롯데그룹 본사 20층 회의실 불빛이 꺼지지 않았다. 탁자 위에 놓인 커피잔은 이미 식어 있었고 임원들의 눈빛은 묘한 긴장감과 피로로 번쩍였다. 그날 밤 그들이 논의한 것은 롯데의 70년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시도되지 않았던 결정이었다. 대기업의 얼굴이 될 이름 한 사람, 그리고 그 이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었다. 이찬원. 회의실 안 공기가 순간 멈춘 듯 고요해졌다. 트로트 가수가 그룹의 상징이 될 수 있을까? 누군가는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조심스레 말했다. 그의 미소에는 진심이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긴 회의의 공기를 바꾸었다. 롯데의 브랜드는 오랫동안 안정과 신뢰를 상징해왔다. 그러나 세상은 변하고 있었다. 젊은 세대는 화려함보다 진정성을 원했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이미지는 더 이상 광고 모델의 미소가 아니었다. 그때 누군가 속삭였다. 지금 필요한 건 전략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기록이 바뀌기 시작했다. 이 결정이 단순한 계약일까? 아니면 시대의 흐름을 바꿀 새로운 서막일까? 밤은 깊어가고 문서 위에는 단 한 줄이 남았다. 프로젝트 이찬원. 그 이름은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롯데의 내부에서는 이미 조용한 파장이 일고 있었다. 왜 하필 그였을까? 수많은 스타 중에 왜 롯데는 그를 선택했을까? 이야기의 답은 그날 밤 회의실 안 한 젊은 임원의 짧은 문장에서 시작된다. 이제 우리는 그 결정을 둘러싼 비밀의 문을 열어본다. 롯데그룹이 이찬원을 선택한 진짜 이유. 그 안에는 숫자로는 계산할 수 없는 사람의 온도와 시대의 변화가 숨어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비밀이 지금 당신 앞에 천천히 드러나려 하고 있다. 롯데그룹의 전속 모델 선정 과정은 언제나 철저했다. 브랜드의 얼굴은 곧 기업의 신뢰와 직결되기 때문이다. 그만큼 단 한 사람을 선택하기 위해 수십 번의 회의와 검토가 반복된다. 그러나 이번 결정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2024년 겨울, 롯데 마케팅본부의 한 임원은 새로운 기획서를 조심스럽게 꺼내들었다. 표지에는 단 세 글자만 적혀 있었다. 이찬원. 그 이름이 등장하자 회의실은 잠시 정적에 잠겼다. 몇몇은 놀란 표정을 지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갸웃했다. 트로트 가수라니. 롯데는 언제나 배우나 아이돌 또는 스포츠스타를 기용해왔다. 그것이 오랜 공식이자 브랜드의 전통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그의 이름이 가진 무게가 숫자나 인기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이미 대중에게 따뜻함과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그의 노래는 세대의 벽을 허물었고 그의 언행은 젊은 세대에게도 낯설지 않았다. 마케팅팀의 한 간부는 조용히 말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지만 그의 진짜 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있습니다. 이 말은 회의록 첫 장에 기록되었다. 그날부터 프로젝트는 비밀리에 진행되었다. 코드네임은 지찬원. 모든 문서는 암호화되었고 외부 유출은 철저히 차단되었다. 롯데 내부에서는 찬반이 갈렸다. 보수적인 시각에서는 트로트는 한정된 세대의 음악이라 말했다. 그러나 젊은 세대의 임원들은 달랐다. 지금은 세대를 넘어 진심이 통하는 시대입니다. 이찬원은 그 진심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이름이 최종 후보 명단에 올랐을 때 롯데 홍보실 한 구석에서 작은 탄성이 흘러나왔다. 드디어 옳은 방향으로 가는구나. 누군가는 그렇게 속삭였다. 롯데의 브랜드 이미지는 오랫동안 신뢰와 품격으로 알려져 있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젊은 세대와의 거리감이 문제로 지적됐다. 그들은 화려함보다 인간적인 따뜻함을 원했고 기업 역시 변화를 받아들여야 했다. 이찬원은 그 해답처럼 등장했다. 그의 깨끗한 이미지, 겸손한 태도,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이 모든 요소가 롯데가 잃어버린 감성을 다시 일깨우고 있었다. 어느 날 밤, 롯데 마케팅 본부장은 조용히 말했다. 우리는 지금 한 사람을 모델로 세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한 문화를 브랜드의 중심으로 올리려는 겁니다. 그 말에 회의실 안의 공기가 묵직하게 가라앉았다. 그날 회의는 새벽까지 이어졌다. 프레젠테이션 화면에는 수십 개의 통계와 그래프가 떴다. 그러나 결국 모든 논의의 끝에서 남은 것은 숫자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이름이었다. 이찬원. 결국 내부 문서 최상단에 그 이름이 올랐다. 전속 모델 트로트 부문 최초 결정. 그 순간 몇몇 임원은 숨을 삼켰다. 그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롯데의 새로운 역사를 여는 선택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전속 모델 계약 발표가 결정된 그 주, 롯데 본사 홍보실은 유난히 분주했다. 언론 보도자료의 문장 하나하나를 다듬는 손끝이 떨렸다. 트로트 가수 최초 전속 모델이라는 문장이 찍히는 순간, 그들은 이미 이 결정이 한국 광고계의 흐름을 바꿀 것임을 직감했다.
발표 당일, 롯데그룹 본사 앞에는 수십 명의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문서 한 줄이 공개되자 키보드 소리가 폭풍처럼 쏟아졌다. 이찬원 대기업 전속 모델 발탁, 롯데 세대 초월의 카드 꺼내다. 음악이 광고를 바꾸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지만은 않았다. 내부 일부 부서에서는 불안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아이돌 중심 전략을 버리겠다는 건가요? 대중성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트로트는 특정 세대의 감성입니다. 회의실의 공기는 다시 무거워졌다. 그때 홍보본부장이 조용히 미소 지었다. 대중성은 위기일 때 드러나는 겁니다. 이찬원은 위기를 믿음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한마디는 회의록에 그대로 기록되었다. 그 순간부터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광고가 아닌 기업의 철학을 담은 실험으로 변해갔다. 첫 광고 촬영은 봄의 초입에 진행됐다. 촬영 현장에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감돌았다. 이찬원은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 짧은 인사 한마디에 현장은 조용히 숨을 죽였다. 20년차 촬영 감독이 속삭였다. 이래서 그를 선택했구나. 촬영이 시작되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대본을 연기하는 배우가 아니었다. 카메라 앞에서 감정을 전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꾼이었다. 손끝의 움직임, 눈빛의 깊이, 그의 표정 하나하나가 광고의 언어가 되었다. 감독은 모니터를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 이건 그냥 CF가 아니다. 한 시대의 감정이 담겨 있다. 그날 촬영 영상은 롯데 본사로 전달되었다. 회장은 말없이 모니터를 지켜보다 짧게 한 마디를 남겼다. 잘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얼굴이다. 광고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단 하루 만에 조회수는 35만 회를 넘겼고 댓글은 12만 개 이상 쏟아졌다. 팬들은 외쳤다. 우리 찬원이가 결국 해냈다. 롯데 제대로 봤다. 언론은 이 현상을 두 단어로 정의했다. 찬원 신드롬, 롯데를 울린 한 남자, 진정성이 세상을 움직였다. 하지만 그때 새로운 논란이 불거졌다. 광고 업계 일각에서는 감정 마케팅의 과잉이라는 비판이 나왔다.
롯데가 감성에 취해 전략적 균형을 잃었다는 지적이었다. 그러나 데이터는 모든 의심을 덮었다. 브랜드 긍정 이미지 상승, SNS 언급량 폭증, 특히 10대와 20대 여성층의 유입률이 2배로 증가했다. 감정은 전략이 될 수 없다고 말했지만 지금은 감정이 곧 전략이 되었다. 이찬원의 이름은 더 이상 가수의 이름이 아니었다. 그는 하나의 메시지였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왔습니다. 광고가 세상에 공개된 지 며칠 뒤 롯데 홍보실의 분위기는 전혀 달라져 있었다. 실시간 그래프는 끝없이 상승했고 본사 사무실 복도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직원이 조심스럽게 USB 하나를 회의실로 가져왔다. 그 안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촬영 비하인드 영상이 담겨 있었다. 짧은 장면 하나가 재생되자 모두가 숨을 멈췄다. 이찬원이 물 한 잔을 건네며 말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좋은 장면이 나왔어요. 그 짧은 한마디에 회의실 안 공기가 달라졌다. 이것이 바로 진심의 힘이었다. 영상이 내부망에 공유되자 직원들은 댓글을 남겼다. 그는 모델이 아니라 사람이다. 이게 바로 롯데가 원하던 이미지다. 그날 오후 회장은 보고서를 넘기며 천천히 말했다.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롯데라는 이름을 미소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이찬원은 단순한 광고 모델로 머물지 않았다. 그는 곧 롯데와 함께한 사회공헌 캠페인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는 전국의 소도시를 돌며 노인 복지관과 청소년 센터를 찾아갔다. 현장에는 환한 미소가 퍼졌고 카메라가 없는 순간에도 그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그 말 한마디에 어르신의 눈가가 젖었다. 그날 밤 홍보실 직원 한 명이 내부 게시판에 글을 남겼다. 우리는 지금 광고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문장은 다음날 사내 전 직원 메일로 공유되었다. 롯데의 새로운 브랜드 슬로건 회의에서도 그날의 말이 인용되었다. 메시지는 사람이 만든다. 그리고 진심은 믿음을 만든다. 그 한 문장은 곧 롯데의 공식가치 선언문이 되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브랜드를 넘어 사회로 확산되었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기부 캠페인을 이어갔고 롯데는 그 진심의 물결 속에서 기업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광고는 사라져도 마음은 남는다는 사실. 그는 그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었다. 한 홍보 담당자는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다. 그를 처음 본 날 느꼈던 감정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겠다. 그 믿음은 결국 현실이 되었다. 조용한 회의실 한쪽 벽면에 걸린 그의 광고 포스터. 그 아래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진심은 결국 브랜드가 된다. 그날 이후 롯데는 기업을 넘어 사람의 이야기를 전하는 브랜드로 거듭났다. 그리고 그 시작에는 한 가수의 이름이 있었다. 이찬원. 그의 미소가 대한민국의 브랜드 문화를 바꾸고 있었다. 그렇게 롯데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는 한 사람의 진심으로 완성되었다. 모든 것이 지나간 뒤 잠실 본사의 밤은 다시 고요를 되찾았다. 불이 꺼진 회의실 유리벽 너머로 도시의 불빛이 잔잔히 반사되고 있었다. 그날의 회의와 논쟁, 그리고 수많은 고민의 흔적이 남아있던 자리에는 이제 한 장의 포스터만이 걸려 있었다. 환하게 웃고 있는 이찬원의 얼굴, 그리고 그 아래에 적힌 문장. 진심은 결국 브랜드가 된다. 그 문장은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시대의 감정이자 사람과 기업이 함께 만들어낸 새로운 언어였다. 이찬원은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울렸고 롯데는 그 마음을 기업의 철학으로 받아들였다. 그의 이름은 어느새 한 아티스트를 넘어 신뢰의 상징이 되었다. 팬들은 그를 자랑스러워했고 롯데는 그의 미소를 통해 브랜드의 새로운 길을 찾았다. 그 길은 화려함이 아닌 진심으로 닦여 있었다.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은 그 광고를 기억했다. 그것은 단지 제품을 홍보하는 영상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움직인 순간이었다. 그때 우리는 알았다. 진심은 언제나 가장 강력한 메시지라는 것을. 그리고 이제 묻고 싶다. 우리는 오늘 누구의 진심을 보고 있는가? 롯데가 보여준 선택처럼 세상은 여전히 진심을 갈망하고 있다. 이찬원의 미소가 남긴 여운은 단순한 이미지 이상의 의미로 남았다.
그는 말하지 않아도 전할 수 있는 힘을 보여주었다. 그의 눈빛 하나가 시대의 언어가 되었고 그의 진심이 한 기업의 방향을 바꾸었다. 지금 이야기를 들은 당신에게 하나의 질문이 남는다. 진심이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는 그 진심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그 답은 아마도 롯데그룹이 그리고 이찬원이 이미 보여주었을 것이다. 진심은 결국 사람을 움직이고 사람은 세상을 바꾼다. 그렇게 한 가수의 진심은 대한민국 기업 문화의 한 장을 새롭게 썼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